안녕하세요. 원코치의 원펀치 원현정입니다. 여기는 지금 저는 제주도에 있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나가기 전에 저희 펜션에서 뒤에 펜션 부엌을 배경으로 제가 찍고 있는데, 오늘 드릴 말씀은 제주도에 오니까 또 생각이 나는 말이기도 한 것 같아요. 단순하게 살기입니다. 제가 제 성격을 한마디로 말을 하라면 단순무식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사람들이 네가 단순한 것도 아니고 무식한 것도 아니고 그게 무슨 말이지 라고 생각할 때 있는데, 잔머리 굴리지 않고 그냥 단순한 걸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남들도 처음에는 어떤 분들은 제가 이렇게 직선적으로 말을 하는 거에 좀 놀래기도 하지만 조금 지나면 편하게 생각을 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제가 무슨 말을 하면, 아, 제가 진짜 무슨 뜻에서 그런 말을 한 걸까? 제가 정말 그런 뜻일까 아닐까, 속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이렇게 너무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편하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니체가 말했는데, 니체의 말처럼 주어진 상황을 바꿀 순 없지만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 방법은 내가 선택할 수 있다고 니체가 말을 했었어요. 옛날에 제가 갤러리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함께 일하던 실장이 그런 말을 했어요. 밤새도록 어떤 문제로 머리 아파하고 고민을 하다가 아침에 저한테 와서 얘기를 하면 갑자기 그 문제가 별게 아닌 게 되어버린다고. 그러니까 작은 문제를 너무 혼자서 거기에 집중하다 보면 더 심각하게 되고 더 확대 해석을 하게 되고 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조금 떨어져서, 내 문제지만 조금 떨어져서 바라보면 또 객관적으로 보여지기도 하고, 별게 아닌데 내가 괜히 너무 심각하게 생각을 했구나 싶을 때도 있고요. 또 주변에 의논하고 싶은 멘토나 롤모델이 있다면, 아, 이런 경우에 그 사람은 어떻게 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고요. 그러니까 주변 상황이나 관계나 이렇게 복잡한 걸 일단 접어두고 내가 어떻게 하고 싶은지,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먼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내가 하고 싶은 일에 장애가 되는 요소들은 해결하거나 <clears throat> 무시하기도 하고, 물론 남한테 피해를 안 주는 선에서 거절해야 할 것들은 거절하고, 거절할 줄을 모르면 인생이 단순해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우유부단하고 필요할 때 남한테 안 돼 라고 말하지 못하면 단순해질 수가 없죠. 여러 가지로 인생이 복잡해집니다. 거절 못하는 사람, 그러니까 무조건 참고 무조건 남이 하자는 대로 끌려가는 사람을 보면 그게 착하다고 착각을 하는 경우도 있고 본인들도 그게 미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러다가 참지 못할 어느 정도 경계선에 이르면 한꺼번에 폭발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동안 참아온 걸 대단하다고 사람들이 얘기하지만 상대방은 황당해하죠. 아무 말도 안 하길래 괜찮은 줄 알았더니 이제 와서 왜 이래? 라고 뒤통수 맞은 것처럼 생각하기도 합니다. 무조건 참는 게 미덕은 아니고 필요할 때 내가 원하는 거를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 하고 거절할 건 미리미리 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중요한 순간에 거절도 필요합니다. 거절하지 못하고 쭈뼛거리고 참고 참고 하다가 나중에 가서 딴소리 하는 것보다는 못하는 건 못하겠다고 얘기하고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얘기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스스로 결정하기 힘들 때, 결정 장애가 있으신 분들도 스스로 결정하기 힘들면 저희가 코칭을 할 때에도 그런 방법을 쓰기도 해요. 그러니까 물론 인생의 큰 문제를 그렇게 결정할 수는 없겠지만 소소한 생활에서 소소한 결정 장애가 있을 때는 동전 던지기를 해서 할까 말까, 앞면이 나오면 한다, 뒷면이 나오면 안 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빨리빨리 결정하는 연습을 하면 그게 또 습관이 돼서 개선이 된다고도 해요. 그리고 남이 원하는 것과 내가 원하는 것을 확실하게 구분을 하고 내가 원하는 것에 우선순위를 두고 너무 많은 고민을 하는데 시간 낭비를 하지 말고 좀 더 단순하게 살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고 싶은 것, 우선순위를 정해서 매일매일도 아침에, 그래서 아침 일기를 쓰시는 분도 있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의 해야 할 일을 정하고 우선순위를 정하고 꼭 해야 할 일부터, 인생에도 그렇죠. 인생에 급하지 않아도 꼭 해야 할 일에 우선순위를 두고 좀 더 단순하게 살아보시기 바랍니다.